예?
계약도 진짜 말도 안 돼요, 진짜.
자, 그래서 그 계약서도 힘들게 입수를 했는데 오늘 가서 허가.
네. 출산 금지요?
아, 근데 이게 왜 조현영 씨 거에 있죠?
임신 불가 계약을 했다고요?
아니, 현영이도 이제 임신하면 안 되니까.
예?
아니, 그러니까 우리 둘 다, 우리 둘 다 활동 중에 임신하면 안 되니까 이제 이거를 쓴 거죠.
결혼을 안 했는데. 아, 아 임신을 하시려고 그랬었어요?
그리고 하려고 했죠. 그 지금 스탑 상태예요.
오. 그러네요. <laughs> 스탑. 아니, 설마 스탑을 했겠어요?
진짜 스탑을 했어요. 저희 남편이, 우리 남편이 이 조항을 열심히 지켜요.
예. 아, 진정하세요. 진정하세요. 아, 예, 진, 어, 이 조항을 남편이 계약한 것도 아닌데.
아니, 내가 그래서, 아, 내가, 아니, 임신만 안 하면 되는데 왜 그것도 안 하는 거냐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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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아, 열받아 죽겠어, 진짜로.
알겠습니다.
내조입니다, 내조.
어.
내조 필요 없어요.
아, 아, 본인의 마음은 안 그랬다고요?
안 그래도 나는 지금 한창인데
<laughs> 한창이 뭐가 한창입니까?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큰일 나는 줄 알아요, 아주.
어.